약간.
들고 와, 이 돼지야. 아니, 내 빵은 안 먹고 싶겠어.
네, 결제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빵?
김민주.
네.
크림빵 이런 거 안 땡겨?
빵.
연세냐, 이 크림치즈냐? 아니면 이런 거 먹을까, 그냥?
네. 이런 것도 맛있을 거야.
커팅되어 있는 이런 숙녀처럼.
숙녀? 뭐 했어?
별로 맛이 없어.
안 해야겠다. 이건 아니다. 내가
나 안 돼. 정산한다 하면 돼.
등산 게 내려라. 정산 딱히 안 하고 싶다.
니 핫도그 얼만큼 맛있는지 한번 보자, 씨발, 진짜.
제대로 돌려라.
왜 까요? 하나? 더?
잘 먹는 줄 알고.
근데 걔 은근히 성가지 않아요? 맛은 없는데? 뭔 느낌인지 알아? 아냐고. 근데 왜 먹음?
내가 데울게. 전자레인지만 켜.
전자레인지 여기 있잖아요. 바로 오른쪽에. 그래 많이 한다고? 아줌마!
왜냐면은 그 핫도그가 4분 넘게야.
핫도그 4분 남게 맞아. 내가 한번 볼게.
4분이야.
40초.
응?
뒤질래. 집 뭐 불태우게 그냥. 어? 어? 거기 왜 앉아요?
응.
의자가 없네. <laughs> 아, 의자가 없었네. 아, 미안.
아, 진짜. 바삭한 수 없는데 맛있어. 엄청 치즈빵 먹는 느낌? 그냥?
존나 나왔다. 나 마지막에 맛있는 거 알아요?
응, 어.
모르잖아요.
<laughs> 저거 할게.
자주간 우리 항상 만나지면 좋고 헤어짐이 있어야 또 새로운 만남이 있는 거고. 집에는 좀 가라. 자, 가든가 그러면.
아니야.
아침에 와. 맥스도 있겠다. 언니 맥스 들고 왔어?
응.
들고 왔다고?
아니라고.
하긴 뭐 코 고는 사람 귀를 막으면 뭐하나. 입을 막아야 되는데. 내 귀만 막으면 뭐하나. 그대의 콧소리는 한없이 울리친다.
우리 된다?
텐동?
네가 언제 그렇게 맛있어.
텐동?
네?
자주간 좋은 추억 남겼고
네.
택시 잡아줄게. 가라. 자고 와, 자고 와. 늦었어.
아니야.
늦진 않았어.
<laughs>
추웠지 그래. 언니 그때 추웠지 그때 그날.
응.
말하지.
완전, 완전 추웠어.
말하지.
나 일어나서 알았어.
<laughs> 아니, 많이 취해가지고? 안 나왜. 그럼 먹어야.
안 적으면.
안 자고 먹지 마.
응?
씨발, 자고 간다는 거야.